다음 소식입니다. 세계 교단으로 나뉘어 있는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순복음 교단이 어제 일제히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최경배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즉 순복음 교단은 지난 2008년 교단 통합에 실패한 이후 여의도 측과 서대문 측, 그리고 양평동 측으로 갈라졌습니다. 올해로 63차를 맞은 순복음 교단의 정기총회는 비교적 차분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재편위원회 보고해서 나와서 본인 이름을 말씀해 주시고 정확
임원들의 임기를 2년으로 규정한 기하성 여의도 측은 올해 임원 선거 없이 정기총회를 진행했습니다.
정영주, 김정석, 강동욱 진행을 하는 것으로 계획하는 거죠.
기하성 여의도 측은 지난해 정기총회에서 한기총에 대해 한교연과 연합한다는 조건으로 탈퇴를 보류한 바 있으나 양 기관의 연합이 이루어지지 못함에 따라 올해 10월 말까지 진전이 없을 경우 탈퇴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하기로 결의했습니다. 기하성 여의도 측은 또 서대문 측과의 통합을 위해 구성한 통합추진위원회 활동을 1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여의도 측 우리 기하성 총회는 그동안 우리 양교단이 합의하고 통합을 추진해 오기로 한 그대로 계속 추진을 해나갈 것입니다.
충북 청원 진주초대교회에서 정기총회를 가진 기하성 서대문 측은 지난 6년 동안 교단을 이끌어온 박성배 총회장이 임기를 마치고 물러나면서 교단 리더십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순복음 한성교회 함동근 목사가 총회장 후보로 단독 출마해 총회 대의원들의 환영을 받으며 새 총회장에 취임했습니다. 함동근 신임 총회장은 교단 화합을 이끌고 동시에 여의도 측과의 통합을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시면 반드시 서로가 좋은 관계가 되어진 가운데 통합도 이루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교단 명칭을 하나님의 성회로 바꾼 양평동 측은 영동제일교회 김용덕 목사를 새 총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순복음 교단들은 당초 정기총회 기간에 교단 화합을 위해 체육대회를 함께 열 계획이었지만 세월호 침몰 사고로 온 국민이 애도하는 분위기를 고려해 일정을 변경해 차분한 가운데 정기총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순서를 다 순서를 그대로 지금까지 새 위원장 나오셨는데 우리.
CBS뉴스 최경배입니다.